다음 소식입니다. 충남 기후환경연수원이 입지할 위치로 청양군이 최종 선정됐습니다. 기후환경연수원 유치를 위해 충남 여덟 개 시군이 유치 경쟁을 벌였는데요.
네, 연수원은 수억 원의 적자 운영을 해오던 칠갑산 휴양랜드에 들어설 예정으로 지역 경제 파급 효과도 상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김단비 기자입니다.
올해로 개장 팔 년째를 맞은 청양 칠갑산 휴양랜드. 천혜의 자연환경 속에 펜션과 사계절 썰매장 등을 갖춘 가족 단위 휴양시설이지만 이용객이 적어 해마다 사억 원 안팎의 적자를 기록해왔습니다. 애물단지로 여겨졌던 칠갑산 휴양랜드가 이천이십사 년이면 충남기후환경연수원으로 바뀝니다. 입지 선정평가에서 당진과 서천 등 여덟 개 시군과 경쟁을 벌인 끝에 청양군이 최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. 백 퍼센트 군유지로 공공개발에 유리하고 충남 어디서든 한 시간 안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됐습니다. 도단위 기관 유치를 위해 주민들은 서명운동에 동참했고 군의회도 힘을 보탰습니다.
지방 소멸을 걱정해야 하는 등 충청남도의 균형발전 정책이 절실히 필요한 지역이었습니다. 충청남도 산하 공공기관 청양군 유치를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하여.
기후환경연수원에는 체험관과 전시관, 야영장 등이 들어섭니다. 모든 시민이 이용할 수 있는 환경교육시설로 연간 방문객은 이만 명, 경제효과는 천오백억 원으로 추산됩니다. 청양군은 인근 관광지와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겠다는 전략입니다.
최대의 효과를 거둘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백제문화체험박물관과 목재문화자연사체험관, 칠갑산 천문대, 칠갑호 장곡사, 고운식물원 등 관광체험시설을 연계한 패키지 프로그램을 개발해 전력을 다하겠습니다.
민선 칠 기 들어 충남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에 이어 두 번째 도단위 기관 유치에 성공한 청양군. 이 기세를 몰아 수도권 관련 기관 유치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단비입니다.